문삼 화면을 보고 해당 밀폐공간 작업 시 필요한 기구 5가지를 쓰시오. 밸러스트 탱크 내에서 작업자가 작업을 하고 있다. 답 1. 공기호흡기 2. 산소호흡기 3. 송기마스크 4. 사다리 5. 섬유로프 6. 안전대 및 안전대 부착 설비 7. 구명밧줄. 해설. 밀폐공간의 정의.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18% 미만인 산소 결핍, 유해가스로 인한 화재 폭발 등의 위험이 있는 장소. 터널 흙막이 등 지하굴착 작업 중 유해가스 유출, 메탄 황화수소로 질식. 암거 맨홀, 폐정화조, 침전조, 집수조 탱크 내부 작업. 우물 수직갱 터널 잠함 피트 내부. 밀폐공간 산소 결핍 장소 안전조치사항 안전대책 사업주 의무. 1. 산소 농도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 안전보건규칙 제619조 2. 작업 시작 전 공기 중 산소 농도 측정. 관리감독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안전관리 전문기관, 보건관리 전문기관, 건설재해예방 전문지도기관, 작업환경측정기관. 산소농도 측정 결과 적정 공기가 유지되지 않은 경우 산소농도 18% 미만 시 작업장의 환기 실시, 송기 마스크 등의 지급 착용 등 적절한 조치. 2. 환기 안전보건규칙 제620조. 작업 시작 전 작업 중에 적정 공기 상태 유지 산소농도 18%. 환기 곤란 시 호흡 용보호구 지급 착용 공기호흡기 산소호흡기 송기 마스크. 3. 인원의 점검 안전보건규칙 제621조. 밀폐공간 작업장소의 근로자 입장 및 퇴장 시 반드시 인원 점검. 4. 관계근로자 외 출입금지 안전보건규칙 제622조. 표지판을 보기 쉬운 장소에 게시. 5. 연락 설비 설치. 작업장과 외부의 감시인 간의 상시 연락설비 설치. 6. 감시인의 배치 안전보건규칙 제623조. 감시인 지정 외부의 배치. 감시인은 작업자에게 이상이 있을 경우 구조 요청 등 필요한 조치 후 즉시 관리감독자에게 알림. 7. 보호구 착용 안전보건규칙 제624조. 안전대 산소결핍증, 유해가스로 인하여 추락 우려 시 안전대, 구명밧줄 착용, 안전대 부착 설비 설치. 호흡 용보호구 지급 착용, 공기호흡기 산소호흡기 송기 마스크. 8. 사고 시의 대피, 구출 안전보건규칙 제625조. 산소 결핍 폭발에 우려 있을 때 즉시 작업 중단, 근로자 대피. 피난구출기구 비치, 공기호흡기 송기 마스크, 사다리 및 섬유로프 등. 밀폐 공간에서 근로자 구출 시 구출 근로자에게 호흡 용보호구 송기 마스크 등 지급 착용.